에덴 동산의 그 모든 복을 버리고 미혹당해서 쫓겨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귀한 자녀를 받아야 되는데 주일마다 미혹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전쟁이고 예배는 내 목숨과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자녀의 권세만 받게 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고백해 볼게요. 나는 누구인가? 첫째, 그렇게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둘째, 나는 누구인가? 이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아멘. 우리를 창조하고 나셔서 모든 권한을 다 주신 겁니다. 모든 것을 누려라, 생육해라, 번성해라, 충만해라, 정복해라, 다스리라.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모든 생물을 다스렸습니다. 세 번째, 나는 누구인가? 나는 죄인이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나 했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다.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됨을 인정하는 것이고 너는 나의 자녀된 걸 인정하는 것이다. 뱀이 유혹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저 선악을 알게 하는 저 열매를 따먹으라고. 하나님처럼 된다. 그래서 그걸 따먹습니다. 그리고 그의 남편 아담에게도 줍니다. 불순종한 결과, 죄를 짓는 결과 자녀의 권세가 소멸돼 버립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회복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자녀의 특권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흙이죠. 미혹을 당하지 않아야 됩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사용해야만 내가 하나님의 그 자녀의 권세를 받습니다. 자녀의 권세를, 축복의 권세를, 번성의 권세를 회복하게 해달라고 우리 예수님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님!